2월 25일 KBL 서울 SK와 안양 KGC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서울 SK는 16승 22패로 이번 시즌 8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휴식기로 들어가기 직전에 김선형 선수까지 복귀를 했던 서울 SK였지만 2연패를 기록하고 휴식기에 들어갔습니다. 여전히 기복 있는 경기력이 아쉬운 서울 SK, 2연패 모두 10점 차 이상 패배를 기록할 만큼 무기력한 패배를 기록했던 서울 SK인데 전주 KCC전에서는 2점 야투에서 20대 31로 큰 차이가 나면서 무너졌습니다. 김선형 선수가 17득점, 그리고 미네라스 선수가 16득점, 원희 선수가 16득점을 기록하면서 공격은 크게 나쁘지 않았지만 수비가 너무나도 좋지 못했던 서울 SK의 경기력이었습니다. 전주 KCC의 공격력이 강한 것도 물론 있지만 2점 야투 허용률이 무려 75%를 기록한 부분은 분명히 서울 SK의 수비가 좋지 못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휴식기 이후 과연 달라진 경기력을 보여주어서 순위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가 궁금해지는 서울 SK입니다. 자, 상대인 안양 KGC는요, 20승 18패로 이번 시즌 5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삼공사 역시 휴식기 직전 2연패를 당했고 모두 10점 차 이상 큰 점수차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따라서 안양 KGC는 시즌 후반 승부수로 용병 교체를 할 예정인데 설린저 선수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커 보입니다. 아직 자가격리가 끝나지 않아서 어느 선수와 교체될지는 모르겠지만 자가격리가 끝나면 윌리엄 선수와 맥컬러 선수 중 한 명과 교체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직전 동부와의 경기에서 3점 야투 6대 11로 차이를 보이면서 그대로 73대 96으로 패배를 했던 안양 KGC. 전성현 선수가 3점슛 3개 포함 17득점, 그리고 윌리엄스 선수가 14득점, 한승희 선수가 10득점을 기록하면서 팀 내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고요. 나머지 선수들은 지친 탓인지 아쉬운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시즌 두 번의 휴식기가 이미 있었는데 휴식기 이후 매번 연승을 달렸던 안양 KGC, 다시 한 번 더 휴식 버프를 받을지 궁금해지네요. 자, 두 팀 이번 시즌 맞대결 기록은요, 2승 2패로 상당히 팽팽한 두 팀입니다.
두 팀 모두 맞대결마다 서로서로 부상자들이 꽤 있었던 경기였는데요. 두 팀 이번 시즌 기록을 보시면 두 팀 모두 맞대결에서 나란히 81.5점으로 팽팽한 득점력을 보여준 이번 시즌. 리바운드에서는 서울 SK가 좋은 모습을, 그리고 이번 시즌 스틸 1위를 기록 중인 안양 KGC는 스틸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점 야투와 성공률에서는 안양 KGC가 우위를 보여주었고 3점 야투 성공에서는 안양 KGC가 우위를 보였지만 성공률 측면에서는 서울 SK가 근소하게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준 이번 시즌 맞대결 기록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도 안양 KGC에게 주목하고 싶은 부분은 휴식기 이후 과연 연승을 또다시 달릴까인데요. 충분히 연승이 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기본적으로 수비 에너지 레벨이 높은 팀인 만큼 이재도 선수가 휴식기 직전에 상당히 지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휴식을 취하고 나오는 만큼 더 좋은 모습을 공수에서 보여줄 것이라고 기대가 되고요. 오세근 선수 역시 매번 부상을 달고 사는 만큼 휴식이 많이 도움이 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반면 서울 SK는 여전히 부상자가 남아있는 상황이고 선발에서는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다고 보여지지만 벤치에서는 여전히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수비에서는 상당히 문제가 많다고 생각이 되네요. 안양 KGC가 보통 패배할 때는 상대편 3점 야투가 터지는 날에 무너지는 경우가 많은데 서울 SK에는 이런 모습을 기대하기가 어려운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휴식기 버프의 안양 KGC를 다시 한 번 더 믿어보고 싶어지는 경기네요. 안양 KGC의 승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저 김상세의 조합픽을 무료로 직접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오픈링크로 문의주시면 24시간 상담해드리겠습니다.